흥겹게.
신나게, 솔직하게.
솔직하게.
안녕하세요, 우리로다의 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로다의 아울. 여보세요.
뭐냐?
어?
또 녹음이냐? 설마?
응. <laughs> 어떻게 알았어?
아, 목소리 톤이 달라, 너.
뭐래? 똑같아.
또 하이 톤으로 지금 전화를 했어, 나한테 지금.
아니? 너무 자연스러웠어, 지금. 뭐가 달라? 똑같구만.
바로 시작하는 거야?
어.
어,
우리 주제 알고 있지?
오늘 우리의 주제는 실친이 퀴어일 때 좋은 점과 나쁜 점이잖아.
음, 나 이거에 대해서 할 말이 아주 많아.
많다고?
음.
이, 많지, 나도 많지.
넌 없냐?
<laughs> 당황스럽네? 그래서 장점 먼저 할래, 단점 먼저 할래?
마무리를 좋게 하는 게 좋지 않아?
그럼 단점 먼저?
어.
아, 오케이.
일단 내가 먼저 말할게.
어, 두렵다.
왜? 왜? 잘못한 게 있나 봐.
아니, 음.
뭐냐면 입조심을 해라.
어, 그러니까 그치. 내 내가 여자친구나 썩.
음, 너 입조심해야 돼.
너 언제 말 실수했니?
할 뻔한 적 있지.
언제?
상당히 많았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의 과거를 다 알잖아.
그렇지. 과거 연애사도 다 알지.
그러니까 그만큼 좋은 점도 있겠지만 조심해야 할 것도 많다.
근데 그,
입을 잘못 털면은 이런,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저, 자제.
입을 잘못 놀리면 골로 간다.
그거다, 그거다.
<laughs> 핵폭탄, 핵폭탄이다.
아, 근데 그거는 어쨌든 실친이니까 그 친해서 과거를 다 아는 건 어쩔 수가 없어.
그치. 알지, 알지. 이해해.
어, <laughs> 미안, 미안하다.
하지만.
사과할게. 미안해.
응? 아니, 지금 나 괜찮아. 지금 이거 녹음하는 거야. 그냥 얘기하는 건데.
응. 아, 그렇지.
응. 그러니까 상대방의 입을, 응.
단속시켜라. 어, 어.
잘해줘야지. 잘해라.
어, 알았어.
너는 안 좋은 점 뭐 있었어?
안 좋은 점? 안 좋은 점, 아마 이거는 공감할 사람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
뭔데?
취향이 사람이 겹칠 수가 있어.
아,
우리 그때 씨 한 번,
두 번.
어, 두 번.
그치. 곤란하지, 그때.
서로 곤란해.
진짜. 어. 근데 우리는 잘 헤쳐나갔어.
그랬지.
결과적으로.
응.
좋아.
내가 잘했지.
맞아.
너 그때 나한테 감동받았잖아. <laughs>
맞아.
한 번 또 언제였지?
너가 내 여자친구.
아,
내가 처음, 처음 만난 여자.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쌤쌤이야, 우리.
어, 어, 쌤쌤이야.
이것도 쌤쌤이지.
쌤쌤이면 쌤쌤이지.
그치?
맞아.
그치?
다른 얘기 할까?
그럴까? 장점은 진짜 많아.
맞아. 오히려 단점이 거의 없지.
그치. 단점을 장점이 가려버리지.
어.
그만큼 많아.
안 느껴져.
어, 맞아. 장,
그래서 좋은 점이 뭐야?
일단은 내 연애사 얘기를 정말 편하게 할 수 있고, 내가 만나는 사람을 소개시켜 줄 수 있고, 서로 연애를 하고 있으면은 더블 데이트를 할 수 있다는 거.
음, 음.
뭐, 전에 만났던 분 얘기라던가, 현재 만나고 있는 분 얘기라던가, 앞으로 만나고 싶은 이상형이라던가.
맞아. 우리 만나면 옛날 여자, 지금 여자, 미래 여자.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치.
다양해, 아주.
거의 예전 여자 얘기를 많이 하지.
그치, 아니면은 앞으로 어떤 사람을 만나고 싶다.
응, 응, 그치. 그러면서 연애 상담도 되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지. 뭐 여자친구랑 싸웠을 때 편하게 조언해줄 수 있고.
음,
그런 장단, 장점이 있지. 난 그게 제일 큰 것 같은데.
맞아.
응. 또 따로 생각하는 장점 있니?
장점? 아, 정보 공유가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어.
그치.
어.
어떤 정보?
여러 가지가 있지. 왜 웃어?
맞아. 그 이것도 있어. 클럽을 같이 놀러 다닐 수 있다는 거.
음.
그러니까 어, 이게 솔직히 제일 큰 장점이라면 큰 장점이라고 난 생각을 하거든.
아, 맞아.
편하게 그렇게 놀러 다닐 수 있다는 것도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
아, 그리고 지인을 따로 안 만들어도 돼.
음. 아, 맞아. 진짜.
사람들이 이제 물론 연애하려고 연인을 찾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지인 같은 거 많이 구하잖아.
그치, 그치. 음,
나는 근데 굳이 없어도 되는 것 같아, 나는.
음,
왜냐면 얘기하고 싶은 거 있으면 그냥 너한테 얘기하면 되고
맞아.
별로 막 지인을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은 아직까진 없어.
음. 그러니까 뭔가 어, 이쪽 퀴어 관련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건 좋은 일이지. 왜냐면 나는 그런 적이 있었으니까.
음, 음,
근데 굳이 찾아서 나설 필요는 난, 나도 없다고 생각해.
음.
그냥 나도 너한테 얘기하면 되고, 서로 얘기하고, 만나서 뭐, 얘기하면 되니까.
그리고 우리는 또 공통적으로 또 같이 얘기할 친구가 있잖아.
그치?
걔는 퀴어가 아니지만 우리의 모든 걸 품어줄 수 있지.
맞아. 정말 자연스럽게 우리 얘기를 인정해줬지. 받아들여줬지.
음.
그래서 고마운 친구지.
다음에 한번 초대해가지고 같이 녹음을 해보자.
셋이 모이면 더 장난 없다, 진짜.
좋아.
좋아. 오늘 여기까지 할까?
그래. 흥겹게 솔직하게 지금까지 우리로다였습니다.
신나게 솔직하게 지금까지 우리로다였습니다.
안녕!
안녕.